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오늘 네이처셀을 보도록 할 건데, 일단 네이처셀이 오늘은 0.7% 거의 이제 보합권으로 마감을 하는 부분인데, 어제 IR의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일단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결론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제 급등 패턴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게 좀 팩트거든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일단 네이처셀의 일단 1번 식약처에서 반려가 나와준 부분으로 갭하락이 좀 나와줬죠. 그리고 두 번째, 이거에 대해서 좀 잠재울 수 있는 행정소송이 들어갔고, 추가적으로 FDA에 대한 가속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어요. 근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간적인 부분, 실망감으로 조금 나와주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를 제가 텔레그램방에다 정리를 해서 이제 올려드렸거든요. 자, 내용을 먼저 보시게 되시면, 네이처셀 조인트스템 미국 임상 3상 내년 초 시작 단계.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네이처셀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내년쯤에 임상 3상을 진행을 하는구나, 나쁘지 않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게 좀 나쁜 거거든요. 왜 그런 거냐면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자, 네이처셀은 당초 미국 FDA로부터 이제 BTD랑 RMAT, EAP 등 3대 가속 승인 트랙을 모두 확보하며 추가적인 임상 3상 없이 바로 품목허가 BLA죠. 제출하는 것으로 전략을 내세웠습니다. 이 전략은 핵심 25년 하반기로 예정된 FDA와의 Type B 미팅에서 기존 임상 2B, 3A 데이터를 pivotal 임상으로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라는 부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뭐냐면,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2상을 진행을 하잖아요. 2상을 진행을 하고 3상을 패스한 상태로 가속 승인 신청을 하겠다. 뭐 이러한 부분이 진행이 된 거였거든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pivotal로 인정받으면 기존 데이터를 바탕으로 바로 허가 신청 가능해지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잘못 썼네요. 2026년이에요. 2026년. 이거 좀 잘못 썼네요. 오타가 났네. 9월 16일 IR에서 네이처셀 라정찬 회장이 밝힌 내용에 따르면 이 기대와는 다르게 내년 초부터 미국에서 새로운 임상 3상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거겠죠? 자, 지금 당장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상에 대한 내용, 그죠? 이상에 대한 내용으로 3상을 패스를 하고 바로 가속승인 신청을 한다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3상을 진행한다라는 건 뭐예요? 3상이 필요해졌다라는 의미예요. 필요해졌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즉 3상 없이 바로 허가라는 전략은 사실상 접는 것으로 보인다라는 부분, 이거에 대한 좀 실망감이 나타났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보통 딱 그거 있어요. 네이처셀 관련해가지고 기대감이 나와줬던 게 뭐냐면, 원래 이제 2상을 진행을 하고 내년, 그죠? 내년에 어느 정도 이제 FDA에 대한 가속 승인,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다라는 거야. 근데 얘네들이 내년에 3상을 진행을 하죠. 2026년에 3상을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2027년에 FDA에 대한 승인이거든요. 그죠? 그럼 지금부터 지금이 이제 2025년 9월 17일이에요. 17일. 그리고 2026년에 3상까지 진행을 하고 이제 2027년에 FDA를 진행을 한다는 거잖아요. 기간적으로 봤었을 때 지금 당장 1년하고도 6개월이에요. 그냥 2027년 12월까지 본다라고 하면 거의 2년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다라는 거거든요. 기간적으로 봤었을 때 재료가 너무나도 길어요.
재료가 너무나도 길어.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좀 실망 매물이 나와줬다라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이러한 변화는 투자자 입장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고요. 조인트스템이 현재 국내 식약처로부터 허가 반려된 상태이며 이 결정에 대해 행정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이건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죠. 자, 미국 시장에서도 FDA는 보수적인 입장을 보이며 확실한 임상 데이터를 요구하고 있다는 점에서 미국 임상 3상 성공 여부가 조인트스템의 상업화와 기업의 향방을 가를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말씀드렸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부분이냐면 우리가 좀 잘못됐어. 어떠한 부분이냐면 결론적으로 예전에 있었던 이 HLB죠. 이 HLB도 그렇고요. 다른 바이오도 다 똑같아. 이게 FDA에 대해서 승인을 받으면 진짜 초대형 이슈는 맞아요. 초대형 호재는 맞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승인이 되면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게 뭘까요? 얻어갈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거는 무조건 수익이야. 우리가 얻어가려고 하는 거는 수익이란 말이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FDA에 대해서 승인 결과가 뭐 좋든 안 좋든 상관없이 FDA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이거에 대한 수익만 챙겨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 이해가 되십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노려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당장 봐야 되는 건 뭐죠? 삼상에 대한 내용이겠죠. 삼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무조건 2026년에 진행되는 이 삼상에 대한 내용일 거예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삼상에 대한 내용으로 주가를 어마무시하게 끌어올려줄 거야. 어차피 이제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FDA에 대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이제 미국 진출이 목표잖아요. 목표인 상태에서 삼상이 안 좋게 나오면 어떻게 돼요? FDA도 무산이 됩니다. FDA도 무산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지금 삼상이야, 삼상. 삼상이라는 거예요. 내년 2026년에 진행을 하는 이 삼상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삼상이. 이 부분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러면 앞으로 얘네들이 지금 당장 바로 주가를 막 급등시켜가지고 펌핑을 시켜준다. 이런 거는 아닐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런 거는 아니겠지만 결국 지금 당장 흐름으로 봤었을 때 얘네들에 대해서 어때요? 다시 한번 밑에서 물량을 받아주는 흐름이 100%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100% 나타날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 포인트에 맞춰서 확실하게 타점 잡고 이거 가지고 가야 됩니다. 가지고 가야 돼요. 네이처셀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위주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네이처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네이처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나 네이처셀 관련해서 살짝 아쉬운 부분은 맞아요. 아쉬운 부분은 맞지만 결국 네이처셀 관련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러한 타점과 브리핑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이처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저희 영상 하단에 제가 링크 넣어놨고요. 링크 넣어놨고 네이처셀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이렇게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IR이 진행이 되고 나서도 제가 이제 9월 16일 날 브리핑을 남겨드렸고요. 추가적으로 그제도 남겨드렸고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당장 브리핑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남겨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타점을 잡아드렸던 부분이 25,000원 라인이었죠. 그죠? 25,000원 라인에서 여러분들이 말씀드렸고, 밑에 라인에서, 그죠? 밑에 라인에 대해서 타점을 좀 잡아야 된다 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텔레그램 방에서 네이처셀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처셀 관련해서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어디 있나? 자, 여기 있죠. 자, 일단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25,000원 돌파 여부 체크합니다. 돌파 못할 시 비중 50% 매도하고 눌림목 시 추매 타점 잡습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좀 남겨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꾸준하게 이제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타점까지 하나하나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이처셀 관련해서 결론적으로 IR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IR에 대한 기대감, IR에 대한 재료로 인해서 얘들이 주가를 좀 끌어올려줬었던 거거든요. 그러면 IR이 끝난 시점에 대해서 좋게 내용이 나오든 안 나오든 상관없이 일단 얘네들은 한 번 더 돌파 시그널을 보여주고 나서 윗골 달고 눌릴 가능성이 굉장히 컸어요. 1차적인 재료 소멸이었기 때문에, 단기적인 재료 소멸이었기 때문에 눌릴 가능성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25,000원 뚫는 여부를 체크를 하고 요 위에 라인까지 보려고 했지만 25,000원을 뚫어지 못했으니까 매도하는, 자, 이러한 흐름을 여러분들이 잡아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처셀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러한 꾸준한 브리핑 여러분들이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방도 전부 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이처셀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네이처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관련해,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28,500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TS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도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는 없어요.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라든지, 그리고 RSI라든지 MACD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100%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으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TXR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1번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런 펩트론과 젠백스처럼 100%, 200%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